기독교 강요 매일 묵상 제2권 율법 아래에서 조상들에게 나타나셨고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나타나신 구속주 하나님, 곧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제1장 아담의 타락과 반역으로 온 인류가 저주를 받았고 원시 상태에서 부패하였다. 자기를 아는 바른 지식. 사람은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한다. 우리 자신을 알아야 중요한 문제들에 대해서 결단을 내릴 텐데 우리가 처절하게 속이는 눈먼 상태에 있다면 과연 어떻게 되겠는가? 특정한 철학자들이 그런 우를 범하는 것을 보게 된다. 그들은 사람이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한다고 역설하면서도 그 목표를 자기 자신의 가치와 탁월함을 아는 데에다 두었고, 따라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면서도 그저 헛된 자신감에 부풀려지고 교만으로 우쭐해지는 것밖에는 가르치지 않았던 것이다. 그러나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은 첫째로 창조시에 우리에게 주어진 바를 생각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비롭게 우리를 계속해서 보살피시는가를 생각하는 데 있다. 둘째로 아담의 타락 이후에 우리의 비참한 처지를 생각하는 데 있다. 이것을 깨달으면 우리의 모든 자랑이나 자신감이 사라져서 우리가 정말로 낮아지고 수치로 가득하게 될 것이다. 사람의 본성적인 자기도취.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필 때 추구해야 할 지식으로 하나님의 진리가 요구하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의 능력에 대한 모든 신뢰를 제거하고 우리로 자랑할 모든 기회를 없애며 우리로 굴복하도록 이끄는 그런 지식인 것이다. 모든 사람들은 본성적으로 자기 자신에 대한 맹목적인 사랑을 갖고 있으므로 누구나 자기에게는 혐오스러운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받아들인다. 그리하여 외적 지지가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스스로 충분히 선하고 복된 삶을 스스로 이어갈 수 있다는 정말 허망하기 그지없는 사고가 사람들에게 전반적으로 지지를 얻고 있는 것이다. 아무리 인간의 탁월함을 높이 치켜 세우고 그리하여 사람으로 하여금 스스로 만족하도록 가르친다 할지라도 그것은 그저 자기 홀로 도취되도록 만든 것 이외에 아무것도 아니며 사실 그 가르침에 동의하는 자들은 철저히 속여 처절한 파멸로 몰아가는 것이다. 자기를 아는 지식의 두 가지 면. 그 지식을 어떻게 얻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서로 굉장한 차이가 있다. 육신적인 판단에 따르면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잘 아는 것처럼 보인다. 자기의 지성과 정의로움을 확신하고서 덕의 의무들을 담대히 시행하고 악을 상대로 전쟁을 선포하고 스스로 모든 힘을 기울여 탁월한 것과 존귀한 것들을 위해 수고를 다하는 것처럼 여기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판단의 표준에 따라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살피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신뢰할 만한 것을 자기에게서 전혀 발견하지 못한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더 깊이 살필수록 더 낙담하게 되고 마침내 그런 자신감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고 자신의 삶을 올바로 이끌어갈 수 있는 것이 자기에게 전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우리 조상 아담에게 베푸셨던 그 본래의 고귀함을 잊지 않기를 바라신다. 그 원시 상태가 무엇인가? 우리가 타락하기 이전의 상태가 아닌가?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의 비참한 현실을 혐오하며 탄식하고 또한 우리의 그 잃어버린 고귀함에 대하여 한숨을 쉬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의 상태가 아닌가? 그러므로 사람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가져야 마땅한 지식을 생각할 때 다음과 같이 구분하는 것이 합당한 것 같다. 첫째로, 사람은 자기가 어떠한 목적으로 창조함을 받았으며 또한 어떠한 목적으로 고귀한 은사들을 부여받았는지를 생각해야 한다. 둘째로, 사람은 자기 자신의 능력들을, 아니 오히려 능력의 결핍을 가늠해야 한다. 이러한 결핍을 깨닫게 되면 그는 극도의 혼란 속에 엎드러질 것이고 말하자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전락하게 된다. 첫 지식을 갖게 되면 사람이 자기 의무의 본질을 깨닫게 되고 둘째 지식을 갖게 되면 그 의무를 시행할 자기 자신의 능력의 한계를 깨닫게 된다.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신 것은 그의 순종을 시험하며 그가 과연 기꺼이 하나님의 명령 아래 있다는 것을 입증하도록 하기 위함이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는 한 영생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약속을 주셨고 또한 반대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즉시 죽으리라는 끔찍한 경고를 주셨는데 이것이 아담의 믿음을 입증하고 실행하게 한 것이다. 하와가 신실하지 못하게 뱀의 간계에 이끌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떠났기 때문에 불순종이 타락의 시작이었다는 것이 분명히 드러난다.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권위에서 반역한 것은 그가 사탄의 유혹에 사로잡혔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또한 그가 진리를 멸시하여 거짓의 길로 돌아섰기 때문이기도 한 것이다. 그러므로 불신앙이 타락의 뿌리였던 것이다. 흙으로 지어진 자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것도 모자라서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기를 탐하였으니 이 얼마나 몹쓸 악행인가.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분을 배반하여 그의 권위를 벗어나는 것이, 그리고 그의 멍에를 오만하게 벗어 던지는 것이 과연 추하고 끔찍스러운 범죄라면 아담의 죄를 가볍게 보려 하는 것은 아주 헛된 일일 것이다. 그런데 아담의 반역은 그저 단순한 배반이 아니었고 거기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비열한 모욕이 결합되어 있었다. 이 첫사람 아담 내외는 하나님께 거짓과 시기와 악의가 있다고 떠드는 사탄의 비방에 그대로 동의한 것이다. 그러므로 아담은 마귀의 참람한 말에 휩쓸려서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을 온통 소멸시키기 위하여 최고의 노력을 기울이는 데까지 나아간 것이다.
죄의 오염. 그가 하늘과 땅의 자연질서 전체를 부패시켰으니 자신의 반역으로 자기의 모든 후손을 멸망에 몰아넣었다는 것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닌 것이다. 이것이 바로 물려받은 부패성인데 교부들은 이를 원죄라는 용어를 써서 표현하였다. 여기서 죄란 그 이전에 지녔던 선하고 순결한 본성을 잃어버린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우리는 사악함을 본받았기 때문에 부패한 것이 아니고 모태로부터 결함 있는 상태로 타고나는 것이다. 그러므로 불순한 씨에서 내려온 우리 모두가 출생할 때부터 죄에 감염되어 있는 것이다. 죄의 오염은 모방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부모의 불순함이 자녀에게 전달되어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모두가 날 때부터 이미 부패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리고 이러한 부패성의 시작을 알기 위해서는 그 부패성의 근원인 인류의 첫 조상에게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간의 본성과 관련하여 아담은 그저 인류의 시조만이 아니라 말하자면 인류의 뿌리였고 그리하여 그의 부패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부패한 상태 속에 있게 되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다. 아담이 스스로 부패시켰고 그리하여 그로부터 그의 모든 후손들에게로 그 부패성이 오염되어 전파된 것이다. 죄의 전달. 죄 있는 불신자든 죄 없는 신자든 상관없이 사람은 죄 없는 자녀가 아니라 죄 있는 자녀를 낳는 것이다. 왜냐하면 부패한 본성으로부터 자녀를 낳기 때문이다. 물론 하나님의 백성이 그 부모의 거룩함에 어느 정도 참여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특별한 축복이겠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인류의 보편적인 저주가 그보다 선행한다는 사실이 뒤집어지는 것은 아니다. 죄책은 본성에 속하며 거룩하게 되는 것은 초자연적인 은혜에 속하기 때문이다. 원죄의 본질과 정의. 원죄란 영혼의 모든 부분들에 퍼져 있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게 만들고 또한 성경이 말씀하는 육체의 일을 우리 속에 일으키는 바 우리 본성의 유전적 타락성과 부패성이라 정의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음 두 가지를 분명히 해야 한다. 첫째로, 우리의 각 부분이 다 타락하고 부패하여 있으므로 이런 크나큰 부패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당연히 정죄를 받고 유죄를 선고받은 상태에 있으니 이는 그 하나님에게는 오직 의와 무죄와 순결 이외에는 그 어떠한 것도 용납되지 않기 때문이다. 둘째로, 이러한 부패성은 절대로 우리 속에서 사라지지 않고 마치 용광로에서 불꽃과 화염이 계속 튀어나오며 샘에서 물이 끊임없이 솟아나오는 듯이 계속해서 새로운 열매들, 육체의 일들을 맺는다는 사실이다.
죄는 전인을 부패시킨다. 죄가 정신과 마음을 어느 정도 차지하느냐 할 때 여기서는 다만 사람의 전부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마치 홍수를 만난 것처럼 완전히 죄에 압도되어서 죄에 벗어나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으며 사람에게서 나오는 모든 것이 다 죄로 물들어 있다는 점만을 간단히 제시하겠다. 죄악된 상태는 하나님 탓이 아니다. 우리의 파멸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체의 죄책에서 비롯된 것이다. 우리가 우리의 원시 상태로부터 타락하였기 때문에 멸망하게 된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멸망의 상태를 본성의 부패 탓으로 돌려야 하고 그 본성을 지으신 하나님 자신을 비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이다. 본성적이라는 용어의 의미. 우리가 그것을 본성적이라 부르는 것은 아무도 그것이 악한 행실을 통해서 얻어진다고 생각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것은 모든 사람이 유전의 법칙을 통해서 얻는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오늘의 기도, 그리스도와 연합함. 오 아버지, 주께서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람을 지으셨으니 사람이 주님을 영광스럽게 하지 못하면 그는 정녕 무가치한 존재입니다. 믿지 못하는 죄보다 더 큰 죄는 없으니 그리스도와 연합함이 가장 큰 선이므로 불신은 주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가장 큰 죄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어떠한 죄도 믿지 못해 그리스도와 갈라지는 죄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주님, 이 생애에서 그리스도께 온전히 순종하고 매달릴 수 없다 하여 그분을 떠나가는 가장 큰 죄를 범하는 일이 없도록 나를 지켜주소서. 주께서 복을 거두어 가심은 내게 있는 모든 것이 주님에게서 온 것임을 인정하지 못한 죄와 내가 가진 것으로 주님을 섬기지 못한 죄와 나 스스로를 안일과 완고함에 내어 맡긴 나의 죄 때문입니다. 내 힘으로 얻은 복이 우상이 되어 무엇보다 해로우니 소유가 오히려 악이요 거두어 가심이 오히려 선입니다. 사랑으로 복을 박탈하셔서 나로 주님을 더욱 영화롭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